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장난감과 코트 나눔 행사를 개최, 많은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연방정부에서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대응해 코로나십구 검사소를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연말 휴가철을 맞아서 가족 친지 모임 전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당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가 삼 주 만에 미국 오십 개 주로 확산된 가운데 다행히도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영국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급속도로 약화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상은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Hi, Doctor Dave Chokshi here with a COVID nineteen update. Right now, case levels are high across all five boroughs of New York City. This increase is driven by the more contagious Delta variant. But we know that the Omicron variant is also spreading in the city now. If you or your child aged five and up hasn't gotten vaccinated yet, please don't wait any longer. For anyone sixteen and up due for a booster shot, we have vaccines reserved for you today. Boosters are especially important for seniors and others at high risk. The emerging science indicates that vaccination will remain fundamentally important in protecting people against the Omicron variant. And everyone, including people who are vaccinated or previously had COVID, should wear masks in all public indoor settings. I know we are all tired of COVID nineteen, me too. But New Yorkers are tough and we care about each other. Vaccination, masking, and testing remain powerful tools to save lives and take back our city.
명상. 그리고 매일매일 정관장 에브리타임. 나를 위한 일초의 습관. 정관장 에브리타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장난감 코트 나눔 행사를 개최해 많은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김유리 기자가 보도합니다.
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오백여 명의 아이들에게 장난감과 코트를 직접 고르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를 위해 가장 큰 후원단체인 토이스 포 토츠와 퍼시픽 시티뱅크, 지역단체와 교회, 그리고 개인들의 후원으로 천 개 이상의 장난감을 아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엄마들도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희가 너무 기뻐요. 며칠 동안 정말 저희 스태프들과 봉사자들이 정말 너무나 너무나 열심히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 참 보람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 픽업하러도 멀리까지 갔다 오고도 막 그랬는데도요. 정말 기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
피터 구 뉴욕시 의원도 이날 참석해 부자가 아니더라도 연말연시를 통해 어려운 이웃들을 돌볼 수 있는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During these holiday seasons, uh, the spirit of love and compassion is very important. Uh, we should teach our children the same thing too, so that when they grow up, they become uh, compassionate people and take care of the community. Uh, of course, we want to take care of our fam- family first, but after we take care of the family, we should take care of the community.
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보호자나 보호자와 함께 온 아동이 직접 장난감을 고른 후 봉사자들이 현장에서 직접 선물을 포장했습니다. 또 산타와 사진 찍기 행사도 준비돼 풍성하고 즐거움이 가득한 행사로 마무리됐습니다.
연방정부에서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대응해 코로나십구 검사소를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Tri-State 지역에 걸쳐 계속 확산됨에 따라 뉴욕시에서는 연방정부 차원의 코로나십구 검사소를 오늘부터 확대 개설한다고 밝혔습니다. 긴 줄과 몇 시간 동안 이어지는 대기 등 대규모 수요에 대응해 퀸즈 잭슨 헤이츠 트래버스 파크에 있는 코로나십구 이동식 검사소를 포함해 퀸즈 서부와 중부에서 코로나십구 검사소가 개설됩니다. 또 뉴욕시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자가 진단 키트를 배포할 수 있도록 다섯 개 borough의 배포 장소를 연다고 전했습니다. 각 지점에서 하루 이천 개 자가 진단 키트가 배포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검사를 위한 긴 줄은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며 가정용 자가 진단 키트 배포로 검사소에 몰리는 부담을 줄이고 코로나십구 검사 증가로 인한 지속적인 성장 패턴을 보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뉴욕시가 운영하는 병원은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하는 등 운영 시간이 확대됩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연말 휴가철을 맞이해서 가족 친지 모임 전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당부했습니다.
로셀 웰렌스키 CDC 국장은 이십이일 백악관 코로나십구 대응팀 브리핑에서 효과가 증명된 다층적인 보호 전략을 시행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면서 국민에게 백신 부스터 접종과 실내 마스크 착용, 모임 전 검사를 당부했습니다. 웰렌스키 국장은 당신과 가족, 친구를 보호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자가 검사를 독려한다고 말했습니다. 백신과 부스터샷 접종 필요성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웰렌스키 국장은 연휴 기간 자녀 보호를 위해 오 세 이상은 백신을 맞히도록 독려하고 더 어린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 주변인의 백신 접종과 마스크 착용을 조언했습니다. 아울러 연말 모임은 적절한 예방 조칙을 준수하는 가족 친지와 함께하도록 장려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연말 모임 여행 관련 위험은 항공기나 차량 탑승과는 관련이 덜하다면서 모임에 참여하는 개별 가정의 행동이 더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가 삼 주 만에 미국 오십 개 주로 확산된 가운데 다행히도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영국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급속도로 약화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캘리포니아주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처음 확인된 지 약 이십이 일, 삼 주 만에 미 전역 오십 개 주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미 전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약 십오만 오천 명으로 이 주 전보다 이십칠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하지만 오미크론 변이가 처음 발견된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영국 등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급속 확산됐던 것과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남아공 전염학자는 어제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남아공에서 오미크론 확산세가 빠르게 정점을 지나갔다며 거의 모든 나라가 같은 궤적을 따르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남아공은 이달 초 하루 평균 만 건에 달하던 오미크론 감염자가 최근에는 절반으로 줄어드는 등 급속하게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영국 에딘버러대 연구진은 오미크론 감염자의 입원 위험 확률이 델타 변이 감염자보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낮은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가 올해 마지막 날 맨하탄 볼 드로핑 행사를 강행하겠다는 의사를 밝혀 귀추가 주목됩니다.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이십이일 엠에스엔비씨 방송에 출연해 자신은 당초 계획대로 뉴욕시가 전진하기를 원한다며 뉴욕시는 전진해야 한다며 새해 행사 강행 의지를 밝혔습니다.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많은 보건 전문가들이 우리가 안전히 행사를 치를 수 있다고 조언하고 있다며 안전에 확신이 있는 한 볼 드로핑 행사를 개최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볼 드로핑 참석자에 대한 방역 규정을 대폭 강화하는 한이 있더라도 뉴욕시는 물론 세계적으로 중요한 이 행사를 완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는 우리는 코로나십구에 굴복하거나 두려워하는 세상에 살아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뉴욕주는 이십일 일 기준 확진율이 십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뉴욕시도 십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롱아일랜드는 십삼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뉴욕시 borough별로는 브루클린이 십일 점 육 퍼센트, 브롱스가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십일 퍼센트를 넘었고 퀸즈가 십 점 팔 퍼센트, 스테이튼아일랜드 십 점 칠 퍼센트, 맨하탄이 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롱아일랜드는 나소 카운티 십삼 점 사 퍼센트, 서폭 카운티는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조사가 됐고 서폭 카운티는 뉴욕주 육십이 개 카운티 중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처럼 확진율이 높아지면서 씨비에스와 월그린 등은 가정용 자가 검사 키트에 대한 수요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폭증했다며 일 인당 구매 한도를 설정했습니다. 뉴욕시의 오미크론 변이가 급속도로 확산되는 가운데 병가를 내는 뉴욕시경 소속 경찰이 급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시경은 지난 이십일 일 기준 정복경찰 이천칠백십이 명의 병가를 냈습니다. 이는 전체 인력 삼만 육천 명의 칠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이십 일 기준 병가를 낸 경찰이 이천삼백구십사 명, 전체 인력의 육 점 구 퍼센트 수준에서 삼백 명 이상이 늘어난 것으로 치안 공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또 이십일 일 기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경찰은 삼백사십이 명으로 집계됐으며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상 뉴욕시경 병가자는 전체 인력의 삼 퍼센트 수준임을 감안하면 현재는 이 점 오 배 이상 늘어난 것이며 지난해 사월 전체 인력의 이십이 퍼센트가 병가를 낸 것보다는 적은 것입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이 화이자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처음으로 승인했습니다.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의료계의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비에스 김종원 특파원입니다.
에프디에이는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십이 세 이상 확진자 가운데 중증으로 갈 위험이 높은 고위험군 환자에 대해 화이자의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를 집에서도 복용할 수 있도록 긴급 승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선 다른 일반 약품처럼 코로나 치료제도 의사 처방전을 받아 약국에서 사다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화이자의 알약은 코로나가 중증으로 가거나 확진자가 사망할 확률을 팔십구 퍼센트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병원에서 사용하던 코로나 치료제는 링거용이나 주사제로, 알약 형태의 치료제는 코로나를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싸고 빠른 수단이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이미 화이자사의 알약은 물론 아직 승인이 나지 않은 머크사의 치료제도 대량 구매했다며 곧바로 시중에 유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We have purchased uh, ten million uh, Pfizer uh, doses, three million Merck, uh, and we'll be prepared to distribute them uh, as an, another of our treatment options around the country uh, as soon as supply is ready.
미 정부는 앞으로 이 알약 치료제를 무료로 공급할 방침입니다. 화이자의 알약 팍스로비드는 코로나 증상이 나타나면 닷새 동안 매 열두 시간마다 복용해야 합니다. 역시 알약 형태 치료제를 개발한 머크사도 FDA 승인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화이자는 생산량을 점점 늘려 내년엔 삼억 육천만 알 이상을 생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종훈입니다.
영국에서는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십만 명을 넘어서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독일에서는 백신 사 차 접종에 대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에스비에스 이경원 기자입니다.
인파로 북적이던 영국 런던 중심가 국회의사당 앞이 한적해졌습니다. 영국에선 어제 신규 확진자가 십만 육천 명을 넘어서면서 최대 기록을 오 일 만에 또 경신했습니다. 사망자는 백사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당장은 새로운 방역 조치를 도입하지 않겠다고 말했지만 성탄절 이후 상황에 대해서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Uh, we continue to monitor Omicron very closely, and if the situation deteriorates, we will be ready to take action if needed.
프랑스와 독일 정부도 조만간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거라며 대비에 나섰습니다. 프랑스의 신규 확진자는 하루 만에 만 명 이상 급증하며 어제 팔만 사천 명을 넘어선 가운데 프랑스 보건장관은 다음 주엔 확진자가 하루 십만 명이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Ce qui veut dire que dans deux jours, on sera déjà à trente-cinq quarante, et donc dans quatre ou cinq jours, c'est-à-dire juste après Noël, il devrait être, selon toute vraisemblance, majoritaire dans notre pays.
독일에서도 최대 삼 주 안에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될 거란 전망 속에 백신 사 차 접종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됐습니다. 독일 윤리위원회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의무화해야 한다는 권고도 내놨습니다.
Impfstoff ist etwas knapper. Und vor allem durch Omikron muss mit einer Infektionswelle gerechnet werden, von einer bislang noch nicht gesehenen Dynamik.
이런 가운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보다는 덜 치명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 다만 아직은 의료계 검증을 거치지 않아 결과를 성급히 일반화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경원입니다.
한인들의 취업 이민 일 단계인 노동허가 승인 건수가 사 년 전에 절반으로 급감했습니다. 연방노동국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노동허가서 발급 현황에 따르면 취업이민 일 단계인 노동허가 승인을 받은 한인은 이천팔백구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칠 년 노동허가 승인을 받은 한인 오천삼백칠십삼 명보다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것이며 코로나십구로 이민 수속이 사실상 중단됐던 이천이십 년보다는 십삼 점 팔 퍼센트 늘어난 것입니다.
또 한인 노동 허가 승인 건수는 전체 승인 건수 이 점 구 퍼센트로 국가별 순위도 이천십팔 년 삼 위에서 오 위로 이 계단 하락했습니다. 국가별 승인 건수는 인도가 오만 이천팔백칠십오 명으로 전체 오십삼 퍼센트에 달했고 중국이 만 이천백팔십팔 명으로 십이 점 일 퍼센트, 멕시코가 사천오백육십 명으로 사 점 오 퍼센트, 카나다가 삼 점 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또 같은 기간 비자별 노동 허가 승인 건수는 전문직 취업 비자 소지자가 전체 육십칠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학생 비자가 칠천이백육십일 명으로 전체 칠 점 이 퍼센트, 주재원 비자가 칠천칠십오 명으로 칠 점 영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민주당 소속이면서도 바이든 대통령의 사회보장 예산안 등에 대해 번번이 반대하고 있는 조 맨신 상원 의원에게 공화당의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미치 맥코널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는 최근 한 언론 인터뷰에서 맨친 의원이 공화당에서 더 편안함을 느낄 것이며 언제든 입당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존 코닌 공화당 연방 상원 의원도 지난 이십일 일 민주당이 당신을 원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당신을 원한다며 입당 권유 문자 메시지를 맨친 의원에게 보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화당 입장에서는 현재 연방 상원이 오십 대 오십으로 양분된 상황에서 맨신 의원이 입당하면 상원 다수당 지위를 획득, 바이든 대통령의 일거수 일투족을 견제할 수 있게 됩니다. 맨신 의원도 바이든 대통령의 예산안 등에 번번이 반대, 민주당 내 눈엣가시 같은 존재가 된 상황이어서 과연 공화당 제안을 받아들일지 주목을 끌고 있으며 민주당 역시 놓쳐서는 안 되는 인물입니다. 맨신 의원은 총기나 낙태 문제에 있어서는 공화당과 같은 입장이지만 사회 경제적 이슈에 대해서는 넓은 관점에서 민주당과 가깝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연방의사당 난동 사태 일 주년을 맞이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특별 성명을 발표할 예정이며 트럼프 전 대통령도 대국민 메시지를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져 새해 벽두부터 이념 충돌이 예상됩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어제 언론 브리핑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달 육 일 연방의사당 난동 사태 일 주년을 맞아 특별 연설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도 내년 일월 육 일 플로리다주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대국민 메시지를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바이든 대통령은 연방의사당 난동 사태는 민주주의를 짓밟는 폭거임을 강조하고 법질서 수호를 외칠 것이 분명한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난동 사태를 노골적으로 지지하지 않더라도 이유 있는 의사 표출이라는 식의 의사를 표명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반란 사태는 십일월 삼일에 발생했다며 일월 육일에 발생한 일은 부정선거에 대한 완전한 비무장 시위였다고 주장하고 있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대비 더욱 자극적인 메시지를 던질 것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미국의 무기 수출 규모가 천삼백팔십이억 달러로 지난 회계연도보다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미 국무부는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정부 간 계약 제도인 대외군사 판매 방식으로 처리된 무기 수출 규모가 삼백사십팔억 달러로 이천이십 회계연도 오백팔억 달러보다 삼십일 퍼센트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각국 정부와 방산업체 간의 직접 계약인 직접 상업 판매 규모도 천삼십사억 달러로 일 년 전 천이백사십삼억 달러보다 십칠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집계되는 등 전체 수출 규모가 이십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사용되는 엔진 오십억 달러어치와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에 장착되는 엔진 이십억 달러어치 등을 구매해 미국의 주요 무기 수입국 중의 하나로 확인됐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의 무기 수출이 줄어든 것은 트럼프 행정부의 공세적 무기 판매 기조를 유지하지 않고 인권에 중점을 둔 무기 판매 정책을 고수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내년 일월 삼십일일로 종료될 예정이던 연방 학자금 대출 상환과 이자 유예 조치를 내년 오월 일일까지 구십 일 추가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삼십 분간 접촉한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두 번째 피씨알 검사를 실시했으나 다행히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비서가 확진 판정을 받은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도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유명 패션 디자이너 세르게이 아즈리아의 캘리포니아 말리부 저택이 벤처 투자자 마크 안데르슨에게 무려 일억 칠천칠백만 달러에 매각됐습니다. 오는 이십칠일부터 여권 신규 발급 수수료가 백사십오 달러에서 백육십오 달러로, 여권 갱신 수수료가 백십 달러에서 백삼십 달러로 인상됩니다. 미국인이 지난해 의료비로 지출한 돈이 사조 천억 달러로 이천십구 년보다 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는 이천이 년 이후 이십 년 만에 최대 금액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이면서도 집을 소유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오만 달러짜리 집에 산다는 주장과 달리 친구 소유의 텍사스 오스틴 최고가 저택에서 일 년 가까이 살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저지 출신 로버트 메넨데스 연방 상원의원이 수뢰 의혹, 무혐의 처분을 받은 뒤 상원 외교위원장을 맡고 있는 가운데 그의 아들이 아버지와 같은 지역구에서 연방 하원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오늘 새벽 네 시 십 분쯤 퀸즈 아스토리아의 한 술집 앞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이십칠 세 여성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및 연말연시 전라남도 내 고향 농특산물 특판 행사를 개최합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및 이천이십이 임인년 새해맞이 전라남도 내 고향 농특산물 특판 행사가 뉴욕 플러싱 한양마트에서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개최됩니다. 이번 내 고향 전라도 농특산물 특판 행사는 곱창김, 미역, 감태김, 참기름, 한식간장, 약재도라지와 전라남도의 대표 상품인 영광 법성포굴비, 매생이, 숙성홍어, 다리포와 각종 젓갈, 액젓류도 준비했습니다. 뉴욕 플러싱 한양마트에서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단 십 일간 개최되는 연말연시 전라남도 우수 농수산식품 판촉 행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강원도 영월군 농특산물 홍보 판매전이 뉴욕 뉴마트와 뉴저지 포트리 한남체인에서 열립니다. 다양한 우수 농특산품이 준비되어 있으며 육질이 단단하고 배추줄기가 얇아 아삭하며 시원한 속골 엄마손 고랭지 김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벌꿀고추장과 청국장, 엿기름, 감자떡, 안흥찐빵, 황태 양념구이, 더덕구이도 준비했습니다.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보석의 명가 킴스 보석에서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아 초특가 세일 행사를 진행합니다. 결혼을 미뤘던 예비 신랑 신부, 결혼기념 선물, 연말 감사 선물 등을 준비하고 뉴저지 최고의 장소인 레디투 골프 인도어 골프장 로비에서 행사를 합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단 삼 일간 뉴저지 리버사이드 근처 레디투 골프 인도어 골프장 로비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진행됩니다. 최고가 주얼리를 원가에 대방출하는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H마트 리지필드점에서 돌려라 행운의 룰렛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까지 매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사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한 번, 팔십 달러 이상 구매 시 두 번, 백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룰렛에 세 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리지필드점에서 사십 불 이상 구매하시고 룰렛 이벤트에서 경품 받아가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외국에서도 꼭 챙겨야 할 소중한 나의 한 표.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신고 신청하세요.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를 투표하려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까지 국외 부재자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자세한 신고 신청 방법은 인터넷 오브이에이 닷 엔이씨 닷 지오 닷 케이알 또는 공관 방문 또는 우편 등이 가능합니다. 한 표의 기적 제이십 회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
계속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사십오 도, 밤 최저기온은 삼십팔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각은 오전 일곱 시 십칠 분, 해지는 시각은 오후 네 시 삼십이 분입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